십 년 만에 진보 세력으로부터 정권을 되찾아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 게이트로 말미암아 탄핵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 년 뒤 어렵게 정권을 되찾아왔지만 윤석열 대통령 역시 무리한 비상계엄 선포로 탄핵을 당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조기 대선이 치러질 가능성 역시 높아졌는데 탄핵 여파로 인해서 국민의힘이 재집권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그나마 승기를 잡으려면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중도 지지층을 끌어올 수 있을 만한 대선 후보를 내세워야 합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사 년 총선 참패를 불러온 보수 세력의 분열, 곧 개혁신당 창당을 이전 상태로 돌려놓는 통합 작업도 필요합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내 대선 후보 가운데 중도층의 소구력이 있을 만한 후보군은 오세훈, 유승민, 이준석 정도에 불과합니다. 조갑제, 정규재 두 보수 논객은 두 차례 탄핵으로 보수가 초토화되었다고 보고 세대교체 필요성도 느끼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중도층의 소구력이 있는 신세대 정치인 중 대선을 치를 역량을 가진 인물로 이준석 의원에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친윤계가 주류인 국민의힘은 윤핵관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탄핵 기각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만약에 탄핵이 인용되면 권 위원장과 권 원내대표는 탄핵을 막지 못한 책임을 지고 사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 들어설 비상대책위원회는 조기 대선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혁신형일 수밖에 없고 통합도 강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혁신형 비대위원회는 불가피하게 윤석열 그림자 지우기와 더불어 보수통합과 세대교체를 전면에 들고 나올 전망입니다. 보수통합은 개혁신당과 당대당 통합을 하는 방식일 수도 있고 선거 막판 양당 후보 간 단일화를 하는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자당 대선 후보로 완주를 시도하되 개혁신당 대선 후보의 지지율이 절실할 때 단일화를 추진할 전망입니다. 개혁신당도 당세가 약한 상태에서 당대당 통합을 시도하기보다 자당 대선 후보의 역량에 기댄 단일화를 선호할 전망입니다. 현재 이준석 의원의 대선 후보로서 지지율은 이 퍼센트 전후로서 범보수 진영 대선 후보 중에서도 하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정당 지지율도 각종 여론조사에서 이 퍼센트 전후를 기록 중으로 창당 초기에 비해 오히려 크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개혁신당은 유일한 중도 성향 정당이지만 삼십 퍼센트가량으로 추정되는 중도층을 온전히 지지층으로 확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준석 의원 역시 개인적으로 중도층의 압도적인 지지를 이끌어내야 하지만 아직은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실정입니다. 결국 조기 대선 국면에서 이준석 의원 스스로 존재감을 키워서 지지율을 높이는 것 말고는 달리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 의원이 범보수 대선 후보가 되는 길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단일화 과정을 거쳐 대선 후보가 된 것보다 험난할 전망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